උජුං කායං පනිදාය පරිමුඛං සතින් උපට්ඨපෙත්වා. සෝ සතෝව අස්ස සති සතෝ.
평상시에 제가 수행을 깊게는 하지 않았지만 저를 반조해보는 그런 시간은 참 많았거든요.
반성.
예, 반조, 돌아보는 예, 그런 시간은 참 많았는데 그 어느 순간 그렇게 하면서 아, 진짜 편하다.
그래, 그래.
이렇게 살아가니까 진짜 지혜롭다. 뭔가 살아가는 게 편하네. 이래 살면 되겠다라는 이런 계기로 이제 계속 수행을 했어야 되는데 이제 한 3년 전부터 이렇게 환경이 바뀌면서 이사를 하고 또 손주가 태어나고 지금은 손주 본다고 이제 이사를 와가지고 이제 부산에 사는데 처음에는 운산에 살았었어요. 그랬는데 이제 그 과정에서 제가 놨더라고요. 예, 이 수행을 놓고 그 일상 속에서만 그냥 이렇게 막 이렇게 살은 것 같아요. 예, 그렇게 살다 보니까 조금씩 조금씩 어떠한 경계들이 계속 왔어요. 그래도 뭐 그닥 세지가 않아가지고 그냥 또 예전에 그 마음으로 다시 돌리고 돌리고 이렇게 살았는데 얼마 전에 엄청 세게 한 방 맞았거든요. 예, 그러고 나서 정신을 뻑 차리고 나니까 이제 아하라는 그런 게
뭘로 맞은 거예요? 세게 한 방을 뭘로 맞은 거야?
마음
어떤 경기로 맞았어요?
경계 아니고 이렇게 그 삶의 그 살아가는 일상 속에 예예예 일상 속에서 이렇게 부대끼면서 예, 그게 저는 그냥 그걸 알았는데 한동안 한 10일 한 보름 가까이는 거기서 막 뒤죽박죽이 범벅이 돼가지고 찾지를 못하겠더라고요.
아니, 그것이 깨우쳐졌다고? 그래서.
무엇이 잘못됐는지 뭐가 시작인지 끝인지도 모르겠고 막 헤매는 과정에 뛰쳐나가가지고 이제 그 저희 보면 자간천이라서 걷는 그 강 따라 쭉 걷는 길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거기를 막 걸었죠. 무작정 걸었어요. 첫날 걷고 다음날 걷고 첫날부터 2시간, 3시간을 막 걸었거든요. 이게 뭔가가 안 풀려가지고 걸었는데 한 3일째 걸어도 별 조금 편안해지긴 했는데 뭔가를 해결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 다음에는 비도 부슬부슬 오는데 또 막 나갔죠. 그냥 마구잡이로 그냥 나가서 돌아서 오는데 이런 바위가 눈에 갑자기 마음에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에 무작정 앉았죠. 비도 부슬부슬 오는데 앉아가지고 가만히 앉아서 이제 생각을 했었죠. 말하자면 이제 수행할 때처럼 제 마음을 이제 들여다보는 시간이었는데 갑자기 핸드폰을 꺼내가 제가 제 그 지금의 그거를 막 말로 제 말을 하고 싶은 것을 핸드폰에다가 막 적고 있더라고요. 그 순간에 제 속에 뭔가를 막 적었다가 한참을 지났는데 시간이 한참 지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 마음을 토로하고 핸드폰을 그대로 저장하고 덮고는 이제 집에 왔었죠. 와가지고 그 다음날 그거를 다시 한번 이렇게 열어봤거든요. 열어보니까 아, 이게 뭔지를 좀 알겠더라고요.
뭐요?
그게 저라는 아상이 너무 커가지고 그랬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아라는 그 저라는 나한테 감히 이런 그런 게 느껴졌더라고요, 보니까. 그래가지고 그걸 아는 순간 아차, 제가 안 했구나, 놓쳤구나 이런 것을 들으면서 이제 그 중간에서도 항상 스님의 법문을 막 쭉 들어도 그냥 예전에 그 막 올라와가 뒤죽박죽 됐을 때는 그 스님의 평상시에 듣던 법문도 안 들어오고 그냥 막 이렇게 봤었는데 어느 정도 제가 제 마음의 정리를 해갖고 그거를 보는 순간 조금 이게 뭔가가 아, 이게 나의 적이다라는 걸 알고부터는 이제 법문이 들어오더라고요.
그렇죠.
그러면서 유튜브를 돌리면서 이제 여기
그러면 이제 그 손주는 이제 안 봐주기로 했습니까?
아니요, 지금도 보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어떻게 달라졌습니까? 손주 볼 때?
그거는 그러니까 어떠한 상대가 저한테 나쁘게 했다라는 그런 저기를 들었을 때는 나 이제 그만 봐줄란다 했거든요. 솔직히 처음에는. 그랬는데 아들이 하는 말이 그러면 안 된다. 지금 이제 1학년 중요한 시기인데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어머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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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여유는 줘야지 않느냐. 알았어, 여유는 주겠다라고. 그러니까 1년 줄까 펄펄 뛰는 거에 아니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떡할까. 그러니까 그러고 이제 봐주라고 하는데 이걸 봐주려고 하면 제 마음을 다스려야 봐줄 수 있겠더라고요.
그 초등학교 1학년이에요?
예, 마음을 다스려야만이 이게를 볼 수가 있겠더라고요. 그때부터 이제 수행이 들어가더라고요. 저 자신이. 예, 그때 이제 느꼈죠. 제가 이거를 다 놨구나. 말만 이렇게 법문 듣고 어쩌고 저쩌고 했지만 그거를 내려놨기 때문에 이러한 상황이 와가지고 진짜 그때 제가 느낀 거는 제 손으로 제 사대기를 왕복으로 수없이 때렸다라는, 맞았다라는 이런 느낌이 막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수행하는 사람들이 꾸준히 이렇게 수행을 해주지 않으면 그런 경계가 와서
예. 크게 크게 혼났어요, 요번에. 예.
그 길에서 번위가 크면은 안 보여요.
예.
그래서 지금 그게 홀로만의 그 반주의 시간을 가졌다는 것은 다시 그 수행의 끈을 이어놓으려고 이제 그렇게 됐던 건데, 근데 문제는 어떻게 지혜롭게 이 수행을 이어져 나가야 되느냐.
예. 예. 네.
우리가 모든 이게 지금 세간에서 아니면 일상생활을 하고 있는 모든 사람들이, 보통 사람들이 전부 그 나라는 아상을 뒤집어 쓰고 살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그거를 완전히 한꺼번에 홀라당 다 벗겨낼 수가 없어요. 그러면 이제 지혜롭게 살아야 된다는 거거든요. 수행하는 것도 지혜롭게, 일반 일상생활 하는 일반인들이 일상생활 하는 것도 지혜롭게 살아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수행을 하는 사람들은 수행의 힘을 얻어서 일상에서 지혜로움을 더 많이 써먹을 수 있는데, 예. 근데 그냥 수행하지 않고 일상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의 지혜는 이렇게 세간적인 지혜를 많이 적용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원본, 뿌리는 어떻게 해볼 수는 없어요. 근데 수행에서의 지혜는 그거는 이제 해결을 해나가는 일들인데, 그러면은 이제 그걸 알았다면은, 예, 수행을 하면서도 일상생활을 어떻게 영위를 해나가나, 그거는 지혜로 잘 판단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 지혜는 세간적인 지혜도 있고 세간적인 지혜도 있으니까 두 가지를 다 겸해서 한번 써먹어 보십시오. 내가 그 전에 막 지지고 볶고 반주의 시간 갖기 전에 그렇게 그냥 막 무지몽매하게 이렇게 살아갈 것인가, 아니면 어떻게 파트별로 타임별로 어떤 걸 새롭게 뭔가 해서 나도 살고 손주도 살고 아들도 살고 <laughs> 하는 방법이 뭔가, 그걸 모색하세요.
지금은 그 시간을 갖고 이제 사사나 스님 이렇게 유튜브로 해가지고 이제 듣고 공부하면서 저는 나름 이제 거기 집에서 계속 수행을 했죠. 하면서 이게 싹 이게 내려가더라고요. 내려가면서 그 막 뒤죽박죽됐던 그 마음은 어디로 갔는지 언제 있었는지 그것도
근데 그게 이제 내려가는 것이 뒷바뀐 것이 언제 갔는지 모를 정도가 항상 해야 되는데, 이제 그게 되려면 지혜가 나야 되거든요, 사실은. 그러기 전에는 또 어떤 경계에 부딪히면 또 그러고 또 그러고 그럴 수 있으니까 그때마다 그때마다 그래도 지혜를 써줘야 돼요.
네. 그래서 사띠라는 그 스님의 법문 여기서 수행하는 그게 사띠라는 그게 알아차림 그게 저한테는 굉장히 큰 도움이 됐거든요.
그러니까.
예. 그 순간순간 그 순간 그래서 요즘은 손주가 저의 공부의 대상이 되기도 하고 이제 모든 가족들이 다 저의 공부의 대상이 되더라고요. 지금은.
그래서 이제 대상으로부터 배운다는 말이 있거든요.
예, 예.
이렇게 배우는데 그게
아, 놓지 말아야 되겠다.
그것도 내가 사띠가 있어야 대상으로 또 배울 수가 있지, 없으면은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손주가 1학년 초등학생이면은 하루 종일 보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손주 학교 갈 때는 그 타임을 내가 어떻게 유용하게 어떻게 쓰는가.
네.
그것도 하고요. 그 다음에 토요일날 일요일날은 아무래도 이제 어머니 아버지가 이렇게 맞도록 하게 하고 나는 수행 중에서 이렇게 하고 그런 지혜를 많이 쓰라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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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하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침에 7시 반 되면은 출근하면서 아이 데려다 주면 챙겨서 밥 먹이고 학교 갔다가 초등학교 1학년이니까 점심만 먹으면 바로 오거든요.
그래.
그러면 또 학원 보내고 오면 또 학원 하나 <laughs> 보내고 그러다 보면 저녁 되고.
그래. 그래서 이제 평상시에도 자꾸 묻는 사띠를 좀 해주시고요.
예.
자신의 그 빈틈, 빈 시간을 그 번뇌한테 허용하지 않는 시간으로 만들어내는 걸로 한다면 자꾸 묻는 사띠를 해주시고요. 그러면은 그게 이제 계속 수행을 이어져 나가는 거죠. 그렇게 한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있는 게 시간이 되는지 모르겠어요.
괜찮아요.
이제 그리고 한 열흘 전에부터는 이제 제가 집에서 계속 따라서 수행을 하면서 여기 이제 인터뷰하는 그 들어보면서 그걸 저한테 적용해가지고도 막 이제 또 다시 또 생각하고 또 반성해보면서 이렇게 이제 하는 과정에서 나도 수행을 하기는 해야 되는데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되나 이제 이런 저 혼자서 생각을 해봤어요. 그래가지고 그 전에 저 춘천에 있는 그 무슨 뭐 요런 저기가 수행터가 있더라고요. 그 요 알기 전에 거기서 이제 계속 법문 듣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했는데 너무
부산에 거기까지 갔어요?
아니 못 갔어요. 그냥 저기로만 유튜브로만 이제 듣고 아 언젠가는 한 번은 가봐야 되겠는데 했는데 이제 그 저희 시간이 제가 이렇게 묶여 있다 보니까 안 되더라고요. 그러고 있는데 그러면서 여기 이제 알게 돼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막 여기 마음에서 뭔가 자꾸 두근두근 바쁜 거예요. 이 마음이. 그거 뭔지를 몰라가지고 왜 자꾸 내 마음이 이렇게 바쁘지? 아무 그것도 없는데 왜 이렇게 바쁘나? 도대체 뭐지? 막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이제 며칠을 지나갔어요. 근데 하루는 이 유튜브를 보는데 그 일정이 나와 있더라고요. 4월 일정이. 그 전에는 일정도 눈에 안 들어가는 거죠. 그냥 법문만 듣기 바빴고 이랬는데 그 일정이 딱 들어오길래 봤어요. 그랬더니 그 일정이 뭐 몇 박 며칠 이래. 아우야 이건 또 나도 안 되겠네. 나는 여기 적용이 안 되네 하고 그냥 포기하려는 순간 밑에 보니까는 그렇게 안 해도 되는 가능성이 있다. 그 보통의 사람들도 할 수 있다라는 그게 문구가 확 들어와가지고 그러면 나도 가야지. 나는 그 마음을 내는 순간 여기가 막 마음이 조급하고 바빴던 마음이 확 사라져 버리더라고요. 예, 확 사라져 버리면서 되게 편안했어요, 그냥. 예, 그러고 편안하고.
아니, 그동안에 수행 좀 해왔다면서 어떻게 하지? 하고 막 그 춘천에 있는 그 유튜브 가지고 보고 그랬었단 말이에요.
예.
거기도 요런 그 미약 그 스님도
아니, 그동안 쭉 해왔다면서요, 수행을.
해왔는데 놓쳤죠. 한동안 제가 한 3년 동안 예, 이사 오고 환경이 바뀌고 막 이러면
아, 그러고 나서. 그 전에는 어떤 수행을 했어요?
전에는 뭐 특별히 한 거는 없고요. 그냥 사찰에 그냥 이렇게 기도 다니고 뭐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그러한 과정에서 제가 너무 이게 뭔지 모르게 답답하고
그래, 미리 생각했던 것이 있으면 마음이 그래요. 마음의 성질이 그래요.
예, 답답하고 안 편한 거예요. 그래서 늘 입에 달고 아, 나 하루를 살아도 좋으니까 이 마음 좀 편하게 살았으면 좋겠다. 이 말을 늘 했거든요.
그 수행을 하는 사람들 얘기를 들어보면, 오래 했다는 사람들 얘기를 들어보면, 막 갈증이 안 가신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거든요.
네.
그분들이 그 자신의 그 뭔가 원하는 게, 그 갈증이 안 풀린다는 거는 그 시원한 맛이, 시원한 그런 수행의 그런 그 해답이나 뭐 이런 것이 접하지를 못하니까 뭐 그렇게 되는데요.
네네네, 맞아요.
어쨌든 보살님은 이제 그런 쪽은 아니고요. 내가 지금 그동안에 수행을 놓고 살다가 이제 이렇게 좀 제대로 좀 해볼 수 있는 곳이 눈에 들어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얼른 만나고 싶어서 그랬던 거예요.
그게 어떠한 인연인지는 모르겠는데, 이렇게 저한테는 너무 감사하죠. 그리고 요새는 계속 부처님 감사합니다.
그래?
그 소리밖에 안 나와요.
<laughs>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아까 얘기대로 그 지혜를 써주면서 그 시간 타임을 이렇게 잘 활용을 해서 그 번뇌가 들어와서 활개치지 않는 시간을 자꾸 사띠 있는 시간으로 바꾸느라고요.
예, 예, 예. 수시로 깨어 있으려고 많이, 예, 노력은 하는데, 그렇게 노력을 하다 보니까 요 한 며칠은 이제 여기 온다고 생각해서 그러는지 더 막 법문을 너무 열심히 듣고 있는 거예요, 제가. 그러니까 이게 아까 누구 보살님 말이 딱 붙어서 막 있다는 느낌, 그게 저더라고요. 막 붙어가지고 너 자야 되는데도 이거 계속 이어폰 꽂고 듣고 있고 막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laughs> 피곤해가지고 그때 알아차리기를, 아, 이걸 왜 이러네, 이거 아닌데 이러면서, 그거는 자야 뭔가가 되지 않느냐, 저 혼자서 이제 이러면서 이어폰을 빼고, 이어폰을
자도 안 되는데. 그냥 지혜가 나면 해결이에요.
예, 빼고 자려고 노력했는데 어젯밤에도 솔직히 2시까지 잠이 안 오더라고요.
그 중학교나 고등학교 때 어디 수학여행 간다면 잠 못 자듯이. 그런 건데 어쨌든 지혜가 나면 그런 거 저런 거 다 괜찮아집니다. 우리 수행 초기에도 그랬어요, 스님도.
미얀마 얼른 가고 싶어서 막, 비행기 태국에서 4시간 기다렸다 갈아타고 가야 되거든요. 4시간 기다리는 게 너무 지루해서 막 발버둥을 치고 막 왔다 갔다 해도.
그리고 한 가지 또 여쭤봐도 되겠습니까? <laughs> 죄송합니다. 저희가 이제 저희 조계종 사찰에서 이제 기도를 하고 수행은 별로, 거기는 수행을 별로 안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뭐 행사 참여하고 막 이렇게 봉사하고 이제 이렇게 했는데 그 어떠한 기회에 미얀마를 그 성지 순례를 가게 됐어요. 오래돼서 한 10년 가까이 됐는데 성지 순례를 갔는데 그 일정이 쫙 이렇게 있는데 그 막 정신이 없어갖고 그런데 그 어느 한 저기 하니까 이게 부처님 신사리라 하면서 이 주는 곳이 있더라고요. 이렇게 한 사람 한 사람 거기 앞에 나가서 정대를 해주시는데 거기서 이제 저희가 저기를 잠시 저기를 봤는데 그때 이유 없이 아무런 생각도 없는데 눈물이 그렇게 나대요. 그래서 아 너무 부끄럽기도 하고 창피하기도 하고.
그게 업자 소멸하는 거 아니에요?
그런 건가요? 그걸 몰랐어요 저는요. 그냥 막 눈물이 막 쏟아지는 거예요.
자신의 마음이 고향을 돼서 그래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 다음 날 또 이렇게 막 일정이 쫙쫙 있는데 이제 그진 다른 데는 뭐 그냥 갔던 보통으로 갔는데 숲 속에 어느 숲이 쫙 이렇게 돼가 있는 데가 있더라고요. 그 숲 속에 이렇게 나무처럼 이렇게 해갖고 거기도 각각 법당을 이렇게 해놓은 데가 있어요. 보니까 거기는 어딘지 기억을 잘 못하겠는데 거기에 가서 새벽에 예불을 봤는데 그때 여기 가슴에 감흥이 너무 크게 와가지고 예, 이게 크게 와가지고 터질 것 같더라고요.
그런 경우도 있고 이제 반대로 됐네요. 눈물을 흘리는 경우도 있고 그렇게 되는 경우도 있고.
예. 그러면서 이게 뭔지를 그때는 뭔지를 몰랐었어요.
그게 부처님에 대한 또는 뭐 불법스 삼보 이런 거에 대한 자신의 그 마음이 그 생각에 고향은 돼서 그래요. 우리가 부처님을 생각하면 정말로 그래요.
진짜 행복해요. 부처님 생각만 하면 이렇게 행복하고 부처님처럼 살고 싶다.
우리가 경전을 읽어보면 그러듯이 그래.
예.
그래서 그래. 마음이 고향돼서.
부처님 마음으로 살고 싶다 이런 생각 참 많이 해요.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그래.
근데 그게 이게 아직 때가 묻어서 잘 안 되더라고요. <laughs>
저기 그러면 저기 좀 시장 가서 그 빵꾸 안 나는 때타올 하나 잘 사가지고 아침, 점심, 저녁으로 이렇게 막 다 꺼내세요.
마음에 때가 껴서 그런지.
<laughs> 싼 거 사면 빠꾸나. 좀 좋은 거, 비싼 거 사.
근데 그 수행을 꾸준히 하다 보면 그런 것도 다 이렇게
이제 지혜가 나면 이제 평등해져요. 그게 들쑥날쑥하지 않고 좋은 일도 막 눈물을 흘리거나 그러지 않고.
참 많이 울었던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할 때는
그러면은 그런 거를 이제 공덕 쌓는 걸로 바꾸면 또 좋아요. 그런 고양된 마음을 흘리는 마음, 흘리는 눈물을 막 가슴 다 따고 이런 거를 공덕 짓는 걸로.
관세음보살이 예. 예, 지금은 여기 답답한 거는
그러니까 그 공덕 짓는 걸로 이렇게 회향을 하면 더 좋아요.
예. 아무래도 제가 그 스승님 만나는 인연공덕을 제가 많이 안 지은 것 같아요. 지금. <laughs> 그렇게 갈구하고 여기서 원을 해도 그 인연이 잘 안 되더라고요. 제가 또 안 찾아다니는 그런 게으름도 있었겠지만. 예.
<clears throat> 이게 이것도 이제 순서가 좀 있는데, 선옥공덕도 많이 쌓아놓고 이제 수행을 시작하면 더 좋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마음들을 고양된 마음만 그렇다라고만 좋아할 게 아니고 이렇게 공덕을 쌓는 걸로 이렇게 바꾸면 더 좋아요.